아우.
음.
<laughs>
집에서?
아우.
음.
<laughs>
집에서?
오. 오. 저게 지금 이제 젊은 사람들이, 어린 사람들이 추는 춤을
아, 배우는
어.
배우는 거예요.
어떡해. <laughs> 어떡해.
운동되고 뭐 좋네, 저 춤이.
운동, 네, 좋네.
예.
아.
아우, 춤 배우고 싶다, 진짜. 오우.
어머, 어머.
골반 돌아가는 거 봐.
저래서 장가를 못 가나 봐. 어? 저래서 장가를 못 가나 봐요, 저렇게. 제가.
어, 그래도
저렇게 혼자도 재미나니까.
춤이네.
뭐 한?
잘 안 보이나 봐. 천진하게 보이고 좋네.
쟤 저래요. 저렇게 천진해.
어.
진짜 진지하시다.
응. 응.
춤에 굉장한 소질이 있거나 그렇진 않아요. 근데 이제 열심히 진짜 노력파야.
진지하게. 예.